플레 방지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요.
아, 진짜 최선을 다해. 제발 지금 한 번만 도와줘요.
님 이거 만약 플레 달면 이제 안 돌릴 거잖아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끝까지 돌릴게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업적만 한번 해보게. 업적만 나 안 해봐서 그래요 진짜.
아, 그렇구나.
네, 업적만.
믿음이 전혀 안 가지만. 아.
아, 저 홍조 안 빨아요? 저쪽 홍조 빨아서.
상대방.
네, 투사 홍조 빨았어요. 써주고 아, 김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얼꽃 우리 얼꽃 썼어 지금.
일단 죽이고
격사 에스칼레버 켰고.
투사 공중.
면장 날라갔다.
김건 면장, 김건 면장.
면장 날라갔다. 걸렸죠? 걸렸죠?
컷.
면장 봤죠? 면장 봤죠? 면장 봤죠?
이건 컷.
아!
이거 불사.
불사.
깜짝이야. 안돼 안돼.
이거,
도망가야죠.
꼭
<clears throat> 권사 잡아드릴 테니까 제발 제가 죽어요 이러면.
나이스.
이거 그만 치시면 안 돼요? 건모 지금 3번 연속 쓴 것 같은데?
민씨 저 주세요. 피. 아,
투사 면장?
피를 제가 드릴게요 일단.
아, 괜찮네. 검사 노탈.
네.
위에 김건. 저 내려놔요.
초기화 부적 먹었었나 보네. 계산이 안 되는
아, 칠래.
민씨 없어요 지금.
거 보니까.
검사 면장. 어. 아, 네. 어디 같은 면장?
공주 컷.
공정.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진짜 멋있어요. 여러분 최고예요.
건모 몇 번 쓰는 거야?
저기요, 저기 슈니님,
내려놓을까요?
네?
센님, 이거 저 좀 약간 저 <laughs> 우리 강종할까요? 네.
아니 그 빨리 최선을 다하라.
야님, 네.
네?
신이님
이거 강종각인데.
맞지 왔어요. 맞지 왔어.
자, 아시죠? 평소부터 되게 저기 존경하는 분들만
아, 던져요?
맞지 다 켰는데?
있는 거. 예.
맞지 다 했는데? 저항기 다 쏘면 좋은데?
앞에 샤비 민씨. 힐이 안 되면 그냥 내려놔.
아씨 들어야 돼. 아, 안 돼.
이 맞지 가요?
컷.
아, 됐다.
맞지 면장.
아, 야, 내기.
맞지 컷?
투사.
아니 <laughs> 여러분
공중.
함장 공중.
또 면장이야? 와, 이거 면장이 있으면 이거 진짜 죽네 계속.
컷.
애슈님 그 아시죠? 최선 다하시면 제가 바로 팬가입하러 갑니다. 저 되게 좋아해요.
오케이요.
네.
오케이, 확인. <laughs>
하나 건너왔어요.
오케이 확인.
확인. 센 뭐라고?
김건 앞에 김건 센필이 17초.
오케이.
어디?
아니 쌤님 제가 모르던 시절에 제가 쌤님 면장 장인이라고 제가 친추까지 걸고 그렇게 제가 칭찬을 하면서 그랬는데.
검사 내려가요.
아, 센님 너무 하셨네요. 아, 정말 속상합니다. 아, 같은 편인데.
검사랑 투사 있어요, 앞에. 검사 면장. 아, 근데 면장을 검사 때문에 안 되는데.
안돼 남았어. 센터에 투사 기공 주술은 잘라놨어요.
다운, 노탈.
올차가 바로 안 된다고?
아, 쇼바라트. 아, 나 죽겠는데?
검사 그냥 제가 보고 있을게요.
민씨
이런 거 봐서.
투사 컷. 투사 하나 더.
민시야
컷.
나이스.
제가 투사를 지금 그 몸빵 캐릭으로 이제 투사를 해봤거든요. 와, 원거리한테 안 되겠더라고요.
지금 제 동생 뷰 저기 저편에 있는데 투사 접고 싶다고 난리예요.
아, 죽었다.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바로.
몸빵 캐릭인데.
아, 이거 올라가요.
여기 앞에 김건 있거든요?
목표를 탈취당했습니다.
아, 저한개였네. 절로 내려간다고, 이걸?
응? 이게 절로 내려.
횡단 하나 더.
저기서 떨궜는데 저거 2번 놓고 바로 넣으면 되겠는데?
네.
아, 예. 집자마자 떴다.
횡단 하나 더 있어요.
공중.
하나 컷. 저 들게요.
투사는 나무로 오고.
아. 그리고,
아, 나도 죽었다.
아까
반지한 노탈.
엄청 나왔는데.
여기 많거든요.
와, 씨. 여기 되는구나.
밑에는 해주셔야 돼요.
여기 한번 바로 갈게요, 저는.
아, 뭐야. 아, 이게 왜.
당했습니다.
일단 이거 넣어요.
아군 거점을
여기부터 하죠.
오,
활성화하였습니다.
밑에는 그냥 최대한 끌어보고.
여기로 가는데.
바로.
안 돼. 아, 제발.
아직 사용할
꽃,
아, 죽었다, 이거.
수 없습니다.
아. 아, 껐거든요?
김건 노탈.
사용할 수 없습니다.
8부까지. 이거 다 돌아왔다. 우리 불사. 아씨.
전장의 인도자.
아, 이거, 백 맞았어.
어, 우리 중 위험한 건가?
이거 중 먼저 해야 돼요. 암살님만 샘피리 보고.
예, 예.
저 지금 이동한 거 일단 쫓아갈게요, 저. 또?
이거만.
어?
아, 와이어 쓰셔야 돼요, 이거.
목표를 탈취당했습니다.
아, 뽑혔다.
와이어 빨리 썼어야 돼요.
일단 20초.
18초? 샘필이 10초.
역시. 아, 미친, 뭔 일이야. 필이 가운데로 내려가요. 꽃. 중간선 빠졌고.
샘필이 제가 꽂아요.
이거 떨어져요. 이거 일단 떨어져요.
꽂았어요. 운 그냥 안 보고 저는 갖고 내려갈게요.
거기 맛지 가요. 맛지도 뒤로 가. 신랑님 뒤에 왔지?
제가 들고 있는 필이 홈으로 올라갈게요.
아.
꽃. 못 봤나?
뭐야, 왜 나 안 들어와?
그걸, 모르겠는데.
적군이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아, 면장이다.
꽂혔다.
아, 씨, 큰일 났다.
일단 꽂고.
아, 면장 미쳤다, 진짜 이거. 어우, 씨.
하나 남았는데.
초기염 쳤어야 되지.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여기 뽑아요.
나이스.
목표를 탈취했습니다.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거 암살님 이쪽 봐주세요.
네네네. 글로 달리는 중에. 한 주는 없어서 안 되고.
뒤에 보고 있을게요.
이거 뭐예요?
뒤에 뭐 따라오는 거지?
뒤에
투사인가?
김건이었어요.
투사요, 투사 가요.
위쪽에 투사.
너 보고 있어서 그냥 보고 있고 할게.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투사 노탈.
투사 면장. 투사 강체 없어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인시. 뒤에 운.
좀 케어해주세요, 이쪽.
면장 빠졌고. 면장 빠졌고. 우리 얼, 고. 아우씨, 안 눌렀지. 아, 뺏긴다.
피리. 막았어요. 아, 뭐야?
호신감기라.
마치 있었구나.
감기.
용신의 경지.
우리 중 비워요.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예.
아씨.
운이 들고 가요, 지금.
아, 마치가 붙고 있...
중앙 컷. 아, 우리 중에 많아요.
아, 너무 무섭다, 벤장.
이게 맞네. 투사 면장, 일단.
적군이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거침없는
아, 불빈공이 없어.
나 죽지 타는데.
투사는 일단 컷.
투사.
북 건드려 볼게, 낙타니. 이거 네 번째 피리 가져가도 점수차가 나서.
네, 그러면은 김건 일단 센터요. 저 투사라 내려갈게요 그냥. 아,
맞지? 이거사 면장. 만족은 잡혔지?
대상이 너무 아군이 주도하고
암살이 환주 있어요?
아, 백스 안 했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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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민씨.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투사.
전사 노탈, 전사 노탈.
아.
여기 투사 하나? 아, 응.
여기 뽑아요.
나이스.
오케이.
목표를 탈취했습니다.
무적.
네.
우리가 가져가네요.
불사예요, 센터. 우리 센터 불사예요. 구슬.
대충 보고 있을게요, 그러면.
여기 내려놔요.
남 그냥 꽂을게요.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네, 여기 다 비벼요.
아, 우리 게 아니구나. 아, 우리 투사 아, 왜 주사 없지? 아, 나 왜 이렇게 빡대가.
들고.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약속 지킬게요, 신님.
정말 열심히 했네요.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대기실로 파티가 이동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하다. 드디어.